안녕하십니까? 저는 박영선 목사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에 리버티 신학교에 유학하여 김창엽 목사님을 처음 만나고 아, 많은 지도를 받고 영향을 받은 사람입니다. 김창엽 목사님 하면 떠오르는 가장 중요한 인상은 정직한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성실하시죠. 그리고 낙관적인 분이십니다. 늘 웃으시는, 그리고 담대한 분이시죠. 아, 리버티 신학교와 그렇듯이 김창엽 목사님도 근본주의자이십니다. 근본주의라는 것은 대단히 명예로운 아, 신앙과 아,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충성된 자들을 일컫는 아, 그 표현이지요. 아, 관념적이거나 논쟁적이거나 남들을 정죄하는 데 쓰는 그런 신앙의 내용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가 그 신앙 고백을 살아내는 충성과 실천으로 자신들의 신앙을 보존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현실을 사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김창엽 목사님 평생을 그렇게 사셨습니다. 어느 때나 성실하고 어느 때나 진실하고 정직하고 용기 있고 그리고 관용이 넘치시는 분이었습니다. 제리 포웰 목사님과 막역한 사이라서 아무 때나 찾아가곤 하셨죠. 마치 주님 앞에 기도하러 들어가는 신실한 성도같이 그 어포인먼도 없이 비서실에 가서 나왔다 그러면 예약이나 뭐 다른 사람이나 상관없이 늘 직통으로 만나고 오시고 당연하게 생각하시고 인생도 하나님과 함께 주님 앞에 모든 것을 구하고 당연히 응답받는 것으로 그렇게 자신 있게 사셨습니다. 부럽고 존경스럽습니다. 이것이 근본주의자들의 자랑이지요. 그 유산을 받고 그 힘있는 신앙의 그 행, 행보를 보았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도 마음 깊이 믿음에 자신이 생겼고 힘이 붙었습니다. 김창엽 목사님 구십 년이 넘는 생애를 이런 믿음과 자랑과 명예와 용기와 위대함으로 지켜낸 것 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가? 우리의 인생 속에서 어떻게 함께하사 우리를 용기 있게 하시는가 배우시는 귀한 유산이 더 많은 사람에게 풍성히 열매 맺기를 바랍니다.